안녕하세요. 인천공항공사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발 항공화물 시장을 전해드리는 3분 주간 항공시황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넷째 주 2월 17일부터 23일까지의 인천발 항공화물 시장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총 수송 물동량은 15,748톤으로 전주 대비 5% 증가, 전년 대비로도 4% 증가하며 소폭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구정 연휴 이후 물동량이 회복되고 있지만 완전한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이어서 지역별 물동량 변화입니다. 미주향은 3,176톤으로 전주 대비 6% 증가, 전년 대비 13% 상승하며 지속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향은 3,151톤으로 전주 대비 6% 증가했지만 전년 대비 5% 감소하며 여전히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남아향은 3,790톤으로 전주 대비 2% 감소, 전년 대비 14% 증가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국향은 4,208톤으로 전주 대비 7% 증가했지만 전년 대비 6% 감소하며 춘절 이후 회복세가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본향은 1,422톤으로 전주 대비 13% 증가, 전년 대비 11% 증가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노선별 변동입니다. 미주 노선에서는 로스앤젤레스와 시카고 물동량이 감소한 반면 애틀랜타는 15%, 샌프란시스코는 38% 증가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는 전자상거래 및 IT 기기 물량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유럽 노선은 여전히 부진한데요. 프랑크푸르트 마이너스 14%, 이스탄불 마이너스 16%, 비엔나 마이너스 44%로 급감하며 유럽 경기 둔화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암스테르담은 9% 증가하며 일부 반등을 보였습니다. 동남아와 중국 노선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하노이와 방콕은 각각 6%와 14% 증가, 호치민은 35% 급증하며 베트남향 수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에서는 광저우 18%, 상하이 8% 상승, 반면 홍콩은 마이너스 3% 감소하며 여전히 소폭 둔화 흐름을 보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주 인천발 항공화물 총 물동량은 전주 대비 5% 증가, 전년 대비 4% 상승하며 소폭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미주, 일본향은 완만한 회복, 동남아, 중국향은 보합, 유럽은 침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월 4째주 항공화물 주간 시황 브리핑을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